징꼬 꿀캠핑. 안녕하세요, 징꼬.
꿀입니다.
저희가 오늘 아주 특별한 곳에 와 있습니다. 어제 저희가 영상을 찍긴 했는데 너무 광란의 밤이었기 때문에 과연 <laughs> 그거를 쓸 수 있을지 없을지 몰라서 새로 찍는 오프닝입니다.
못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어딘지 보여드릴까요? 나가볼까요?
가시죠. 예. 시골 캠핑입니다.
자연인 view. 사유지기 때문에 저희밖에 없어요. 정말 아무도 없습니다. 베이스 캠프죠, 베이스 캠프.
<laughs>
여기 안에 화장실도 있어요. 여기 다 공사를 저희가 한 건 아니고 <laughs> 해놓으셨기 때문에 여기 물이.
신기하게 벌레들이 많이 없어.
모기 진짜 벌레가 다른 데는 모기 엄청 많아가지고 모기장 텐트 치고 막 그래야 되는데 저희 어제는 모기장 텐트 하나도 안 쳤거든요.
그렇지.
물도 엄청 시원합니다, 이렇게.
이걸로 등록하면 끝내줍니다.
그러니까요. 사리사욕을 지금 채우고 있어. 타프입니다.
이런 검은 비닐 소재.
네, 이 가성비가 아주 좋은 감성템을 또 여기다 걸어놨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3구짜리로.
네, 띵띵띵 세 개 걸어놨어요. 자연산 폴대로 이렇게.
이렇게 하기도 힘든데 받침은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뭐 테이블 같은 거 집에 있는 거 이런 책상 이건 또 만든 거예요, 직접.
그래서
징꼬네 아빠가 만든 겁니다. 이거는
손재주가 아주 금손이십니다. 금손.
테이블은 아니고 이거 하면서 만든 작업대인데 그냥 이제 저희가 테이블로 쓰고 있어요. 이거 깔면 이제 데크처럼 되는 건데 저희는 그냥 이게 바닥도 어차피 파쇄석처럼 돌을 다 깔아놓은 거기 때문에 그냥 바닥에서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분 데크. 그치.
보시면 의자도 그냥 편의점에 있는 그런 의자 있잖아.
왠지 코카콜라 이런 거 써있을 것 같은데 색도 다 바랬어. 원래 빨간색이었을 것 같은데 지금 약간 주황색?
그냥 의자 아주 튼튼해요.
멋있어.
설치 뭐 이런 거 안 해도 되고. 저희 집.
잠은 또 여기서 자.
네. 오늘 근데 여기서 잘지 저기 컨테이너 잘지 생각 중입니다.
컨테이너 안이 엄청 시원해서.
네, 되게 시원해요, 저희 안은. 이게 어제 저희 잤는데 여기가 되게 추워요. 지금 8월 초인데 추워서 침낭도 꽂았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바꾼 해장 한번 해야겠네요.
맞아. 네, 어저께 또 달렸더니 건강하십시오.
밖을 좀 많이 달렸습니다.
짝짝.
조금 아직 숙취가 남아 있습니다.
해장으로 맛있는 음식을 해 먹어봅시다. 네. 쪼쪼쪼. 이거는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소개한 적 있는 진짜 저의 최애 라면. 그 이후로 또 몇 번 사 먹었는데 오늘도 먹고 싶어서 또 사왔고 궁금해서 사왔습니다. 미원 라면.
무슨 맛일까?
미원을 넣은 무슨 미원 라면이라는 것 자체가 지금 상상이 안 가는 맛이라서 이거를 또 저희는 그냥 컵라면을 먹지 않죠.
그러니까 끓여 먹어.
끓여 먹는다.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거 미원 라면인데 고기 같은 게 좀 들었습니다.
그냥 물만 부어서 먹으면 되는데 자꾸 이게 끓여 먹는다고.
과학적인 물 계량 방법으로다가 끓여볼 테니 딱 맞으면 안 돼. 또 이 날아가는 것까지 생각해서 저희 아주 레트로한 여기 있었던 아이템입니다. 한 번에 두 개의 물을 아주 팔팔 끓일 수 있는 바로 퀸 캠프, 여왕 캠프란 뜻이죠.
난 지금 어지러워.
이거 먹으면서 나 맥주 먹을 거거든. 같이 해놓고 있으니까 한강에서 컵라면, 한강에서 라면 끓이는 거 있지? 그거 같아.
어지러운데 너무너무 먹고 해장해야지. 이제 고기 같은 것도 좀 있어.
응.
뭐 햄맛 같기도 하고. 응? 응?
어때?
뭔가 미원 느낌 나는 건 그 맛이 난다. 뭔가 스프를 좀 덜 넣은 느낌? 근데 깔끔해. 아우, 이열치열.
면은 얇아서 좋다.
내 말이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미원 맛이 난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여기 무슨 맛이냐면 신라면 물에 씻어 먹어봤어?
<laughs>
그때 그 신라면에 남아있는 그 맛이 있거든? 그게 약간 그 맛이다.
깨질 뻔했어.
그러니까 저희는 아닌 밤중에 홍두깨. 역시 이런 것이 바로 현실 캠핑이다. 먹다가 갑자기 이렇게 나무폴대가 주저앉아 버리는. 뭐 놀랬어? 그리고 저의 사랑 순후추 라면.
역시 순후추지?
아, 순후추는 뭐 라면 역사에 있어서 저의 기준으로는 한 획을 그은 제품입니다.
그 뭐야, 미원이야 순후추야?
아, 당연히 순후추지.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헐.
아직 순후추 먹지도 않았지만 순후추가 이겼습니다.
예.
냄새. 순후추 냄새.
아.
보냉백인데 시원하게 해주는 겁니다.
짠미구엘. 엄마가 사줬어요.
<laughs> 잠깐 밥 먹고, 옆에 슈퍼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간단하게.
<laughs> 징꼬는 엄마가 사줬습니다.
그냥 먹으면 또 안 되지. 이렇게 이거 한번 해줘고 드셔보세요.
짠, 짠!
짠짠!
응? 뭐야? <laughs> 승구 왜 이래?
아, 냅두지 왜?
왜 이렇게 뒷모습이야? 여름에는 맥주야. 바가지가 예쁘네.
바가지가 노래가지고 여기다가 말리시죠.
이건 뭔가요?
뭐 트레이라고 하죠, 트레이. 요렇게로 말리면은 한 5분이면 돼. 이 정도.
엄청나죠? 되게 하기 싫다 그래놓고 엄청 열심히 하고.
어? 아니, 마무리는 해야지.
이게 뭐야?
어? 아니, 남의 예술 작품에 왈가왈부 하지 마십시오.
난 이런 거 했는데. 그 승고. 이 시골 캠핑에 딱 어울리는 동네 시장 가갖고 이거 5,000원 바꾼 거 5,000원에서 샀어요.
좋아.
주머니 이렇게 지퍼도 잠글 수 있어.
주머니도 금이야, 자긴.
응, 하트야 거기다.
하트까지.
하트. 좋습니다. 그리고 이 티셔츠는 상당히 얇고 지금 통기성이 좋아갖고
그치? 괜찮습니다. 만족스러워요.
더워갖고 <laughs> 바꾼이 그림 그렸는데 바보같이 눈알을 안 했어요. 이거. 검은 눈동자 어떻게 붙이려고. 걱정돼서 왔잖아. 자기가 어? 괴로워하는 거 같으니까.
시원해, 시원해.
무서워 무서워. 딸이 만든 백숙이야.
하나 더.
진짜 처음 먹어보네.
그래?
응, 처음으로.
왜 자꾸 처음이라고 <laughs> 강조해.
딸내미. 응, 납도.
알았어.
와, 해장 제대로겠다.
해장을 대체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
어?
해장을 대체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
이번이 마지막이야. 요즘에 약간 술 먹으면은 좀 오래가. 좁쌀 같은 거 한 녀석이 맛있겠다.
파는 이런 파를 넣어줘야지. 무심하게. 박군의 해장을 위한 닭죽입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해장인가?
오늘 끝날 때까지 해장은 될 것인가?
그럴 것인가?
그것이 궁금하다.
Yes. 맛있는 닭죽이군요.
맛있겠죠? 맛있어. 어제에 이어 지평생 막걸리로 달립니다.
또 먹어.
아이?
네.
<laughs> 바보다.
내가 분명히 막걸리 먹으라고 이거 앞접시 갖다 주고 여기다가 밥 먹으라고 했던가만.
<laughs> 여기다 막걸리 먹어.
아, 그거 아니야.
여기다 막걸리 먹을게.
아, 닦아올게. 아니야, 내가 닦아올게. 기다려.
<laughs> 박건이 거기다가 먹기로 했고 저는 여기다가 두 개 헷갈리지 않게 잘 먹어야 돼. 안 흔들기 때문에 맑은.
많이 흔들었지? 그렇네. 깨끗하다.
짠짠!
아, 시원하다.
와, 막걸리를 이런 경치를 보면서 먹으니까 끝내준다.
그럼 삼계탕이나 백숙 맛있어도 김치 맛없으면 뭔가 좀 섭섭해.
끝내줘. 맞아.
와, 고기가 많다. 왜 이렇게 고기가 많지?
응.
어머님 어저께 다 발라놓으신 건가?
어제서 진짜 뜨거울 텐데. 진짜 뜨거울 텐데 지금. 응급김치.
와, 아, 큰일 났다.
네가 왜 이러지?
혓바닥 좀 딘 것 같아.
뿌듯하다, 뿌듯해. 지겨운 지평생 막걸리. 너무 자주 먹으니까 좀 지겹다.
몇 병이나 드시는 거? 나 4병 살 때 알아봤어.
짠짠.
맛있어.
맛있어. 들이들여 먹어야 돼.
고기는 들이들여.
고기는 겉바속촉이야 진짜. 짬. 역시 캠핑은 삼겹살 이렇게 김치랑 팍 부어 먹어야 돼.
분위기가 딱 시골 분위기다. 그럼
짠짠.
끝내줍니까? 좋아요.
아니, 냄새 맡고 산짐승 다 내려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엄청난 경치.
이야. 아이, 소주 안 드세요? 초초?
아휴, 믿기 힘드시겠지만 아직까지도 숙취가 조금 남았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지금 몇 시인데 이렇게 어둑어둑 계속 7시 지금 40분인데 지금
일단은 좀 먹어보다가, 응?
어제 먹은 술이 지금까지 안 깨요.
먹어보다가 느낌 봐서 일단 고기부터.
알겠습니다. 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김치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다 진짜.
이 부분만.
바로 <laughs> 김치 러버답군.
달아.
맛있어.
짠 짠.
짠짠. 금방 어두워지네.
먹어봅시다. 잘 안 보여. 맛있다.
곰돌이 양송이 가져왔습니다. 곰돌이 양송이. 이게 캠핑 오기 전에 오아시스에서 쿠폰을 뿌리는 바람에 오아시스에 시켜서 양송이가 이거밖에 없어요. 그냥 일반 하얀 게 없어.
이거 양송이가 일반 양송이보다 훨씬 커요. 좋아. 난 좋아.
되게 먹으면 가득 차. 오, 여기 와서 먹으니까 더 좋네.
바깥 공기 쐬면서.
신나?
신나지. 내가 좀 숙취만 없었으면 엄청 훨씬 신날 것 같은데, 지금 약간 컨디션이 좀
<laughs> 지금 좀 힘들어. 힘들어 지금. 이제 먹어도 됩니까?
글쎄, 조금만 더 있다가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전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진실을 보여주는 플래시. 진실이여 열려라. 잘 익었네. 이야. 짠 짠.
짠짠!
어휴.
이게 비주얼과 다르게 맛있는 맛이야.
<laughs>
뭘?
술 취하셨어요?
너희가 아파. 두 병 넘게 먹었지.
두 병 먹었고, 웃긴 거는 저는 이거 어제 이거 하나 큰 거 다 마시고 부모님도 두 병씩 다 먹었는데 다 멀쩡한데 박부님만 지금 숙취를 겪고 계십니다.
아우, 역시
이래서 유전자가 무섭다.
너무 강하셨어. 냅다 그냥 아주 그냥.
이 순간만을 기다렸다.
그러면 안 되는데.
승구씨, 그럼 돼요. 어이구. 2차 갑니다. 저번에 아주 맛있었던 진미집 된장전골.
어우.
물나 물, 물, 물. 제가 안 하니까 이게 사장이 안 하니까 이런 일이 생기네요. 진미집 된장전골 시작합니다. 저희 영상 예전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다 먹고 이 남은 거 있잖아요, 고기. 쫑쫑 짜리 썰어갖고 고기 이거 남은 거는 일부러 조금 남겨놨어요.
김치밥.
남겨놔야 돼. 그래야지 조금 먹을 때 더 맛있습니다.
마늘은 뭐 국물에 아주 제격이죠.
김치도?
그럼 조금 이렇게 잘라갖고 쫑쫑 콩밥을 넣어줘야 이 씹는 맛이 좋거든요. 두부를 넣을 때도 어떻게 넣느냐가 중요하다. 두부를 손두부인 양 이렇게 숟가락으로 퍼서 넣어줘야 된다.
아, 맛있겠다.
이렇게 퍼줘서 넣어야 맛있다.
느낌 있다.
그럼요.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서 더?
아주 매운 놈 이 청양고추 두 개가 있죠. 이게 되게 매워요. 청양고추 내가 맨날 왜 이렇게 안 맵지? 막 이렇게 막 그러면서 이번에 이거 우리 집에서 받아온 거지?
그랬던 것 같아.
그치?
고추가 약이 올라서 <laughs> 아주 맵습니다.
인간이 할 일은 끝났고 모든 것은 이제 시간에게 맡긴다.
야.
기다립시다.
예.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건 팔면은 한 18,000원.
아니, 누가 된장찌개를 18,000원이나 주고 먹어?
적정가. 이거는 삼겹살이 들었어요. 삼겹 된장 전골입니다. 원래 고기 들어가면 좀 비싸지는 거 아시죠?
그치? 삼겹살, 뭐 두부, 어?
다 들어갔어요. 이거 양송이.
버섯도 많이 들어가고.
아, 기대된다. 진짜 오랜만에 먹네? 겨울에 먹고. 와, 능가다.
능가?
능가야. 난 속으로 능가할 수 없지. 그땐 겨울이었으니까 막 생각하고 있었는데 완전 칼칼한 그 국물이 목구멍으로 타고 쫙 내려가 진짜. 와, 별로 오래 안 끓였는데? 맛있어. 짠, 짠.
와, 뭐야?
<laughs> 맛있지?
아니,
저번 거보다 맛있지 않아?
와, 이거 빨리 밥 말아 먹고 싶다. 끝내줍니다.
삼겹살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원래 이런 거 딱 먹으려고 고기 먹고, 응? 찌개 먹고 그러는 거. 원래 된장찌개 나오면은 밥 말아 먹어서 그렇게 끓여서 먹으면 맛있어.
짠, 짠.
짠짠! 아, 시원하다. 계곡도 없는데 여기 뒤에 지하수 물을 좀 틀어놨어요.
추워, 추워.
원래 좀 틀어놔야 되나 봐요. 저 소리가 계곡 소리 같아.
여기 승부를 여기다 그냥 풀어놓을 수 있어갖고 그것도 좋아.
그게 제일 좋아.
걔 싫어하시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아무리
최고의 맛이다. 얘가 그런 거지. 진미집인데 저번 진미집에서 잠시 영업을 중단했어. 그런 거 있잖아. 이제 재기를 꿈꾸면서 다시 이제 심기일전해서 연 거야. 그 진미집.
순댓국으로 해장, 닭죽으로 해장, 라면으로 해장, 네 번째 해장이야.
근데 해장이 안 돼. <laughs>
따뜻한 순난로 안고 있습니다. 순난로 한번 안아보세요. 따뜻해요.
노래 한 곡 할티요?
잘 돼갑니까?
제가 산 건데 이게 또 집에서는 층간소음 걱정 때문에 못 쓰다가 여기 와서 씁니다.
그렇지.
예.
이거를 또 어디서 쓰나 했어.
캠핑장에서도 못 써요. 이런 데 와서 쓰는 거야, 진짜.
아니야. 가끔씩 캠핑장에 쓰는 사람 있어. 봤어.
아, 우리는 안 씁니다.
어.
혹시 저 별도 날 보고 있을까? 아니 날 보고 있지 않을까? 저 별도 나를 보고 있을까? 아니네. Yeah. 지금 날 찾고 있진 않을까? 아니 날 피해가고 있을까? 아니네. Yeah. 너만큼 반짝이는 게 또 있을까? <laughs> 날 봤을까? 너 진짜 너 지금 하품한 거야?
<laughs> 졸려.
<laughs> 진짜 안 되겠네. <laughs> 이런 모드도 있어요.
다른 것도 있나? 웃겨. <laughs> 왜?
승구가 지금
뺑뺑 돌고 있어 지금. 태워달라고.
자기 차에 가고 싶다고 <laughs> 들어가고 싶다고 지금 저 앞에서 시비하고 있어요.
저거 진짜예요, 진짜. 계속 뺑뺑 돌아.
제가 저기 벌레를 싫어하고 아주 도시개라서. 일로 와, 승구 일로 와.
차에 넣어주세요 이거야. 보시면
쏙 들어가.
친구 들어갑니다. 저기서 보여.
행복해? 좋아?
최고지 뭐.
좋다.
저거 뛰잖아.
<laughs> 좋아한다.
그 지자리 이제 찾는겨.
응? 좋아? 신났다, 신났어, 신났어 아주.
이 세상 빛이 사라진다 해도 잡을 수 있어. 이것도 잘못 눌렀네요. 이게 거의 마지막 노래의 마지막 노래잖아.
알았어. 알았어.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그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
도대체 넌 나에게 누구냐?
소름.
<laughs>
왜?
어?
왜?
발 닦아.
시원해?
응, 시원해. 아, 또 찍고 있어. 오늘 몇 번 씻는지 모르겠다.
2년 정도 됐습니다.
텐트인가?
하늘에 별이 엄청 많이 보이는데 카메라에 담기질 않네. 제 돈 많이 벌면 카메라 저 보이는 걸로 사겠습니다.
이제 가볍게 정리하고 들어가서 자야겠죠?
졸려요. 승가! 아버다! 승구, 잘 놀고 있었어? 잘 놀고 있었어, 강아지? 예쁜 강아지? 자려고 누웠습니다.
뭐 우리 내일은 뭐 체크아웃 시간 따로 없으니까 푹 자봅시다.
그래. 오늘 정말 재밌었어요.
우리끼리 우리만 정말 소리 지르고 자유롭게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편하고 재밌는 캠핑이었습니다.
네. 푹 잘 것 같아요. 그럼 잘 자요.
잘 자요.
안녕.
안녕.
승구 잘 잤어요? 굿모닝이에요? 뭔가 어때?
귀엽다. 잘했다. 살아있는 인형 같아.
어때?
귀엽다.
잘했어?
응.
<laughs> 매콤하면서 순하다.
진라면과 틈새라면의 조합.
마지막 설거지를 하게 되는 기분이 어떠세요?
좋습니다.
아쉬우세요?
아닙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하게 돼서 아주 좋습니다. <laughs>
잘 놀다 갑니다.
잘 놀러 갑니다. 바바.
맛있겠다.
이적의 걱정 말아요 그대.
졸려.
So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1, 2, 3, 4, 5, 6, 8, 7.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지원 거야? 노래지 뭐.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해 노라 말해요. 끝.